In whiteout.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김현우 선수입니다. 왼쪽은 김현우 선수고요. 저그 아래쪽은 도재욱 선수입니다. 첫 번째 대결에서 먼저 승리 따내고 올라간 선수는 조기석. 두 번째 승자전의 멤버가 이번 경기에서 가려집니다. 16강에서 지금 연속해 탈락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도재욱 선수 유니폼을 직접 들고 와서 응원해주고 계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오, 집 가놓은데 20년. 와, 예, 잘 오셨습니다. 20년 걸렸어요. 예, 잘하셨어요. 예, 임성춘 해설위원을 보셨다는 건 그거 진짜 영광이죠. 와, 임성춘을 봤으면 이건 정말 20년 만에 가장 잘한 일입니다.
네, 실물로 이제 봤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네, 실물로.
네, 그렇습니다.
올해는 뭐 무슨 일이든 잘 되실 거예요.
네, 이 화이트아웃에서 가장 인상 깊은 ASL 내에서의 경기는 자, 부산에서 오셨네요.
네, 부산에서 오셨는데 임성춘 해설위원은 못 봤잖아요.
네.
현경 누나 이뻐요. 네. 와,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경기 선수들 어떠한 준비를 해왔을지.
네. 말을 이어가 보자면은 이제 장윤철 선수와 김민철 선수의 경기에서 있었죠. 속업 셔틀 리버 그리고 지상군을 동원하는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적의 어떤 본진과 앞마당 그리고 멀티 세 군데를 흔들었었던 아주 그 테크니컬한 플레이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플레이에 영감을 받았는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워낙 이제 뮤탈리스크를 통한 게릴라전에 좀 능한 타입이다 보니까 공중에 대한 대비를 좀 철저하게 해가면서 본인 특유의 물량을 선보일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1풀 대 12포지죠. 뭐 프로토스에게는 거의 안 쓰는 빌드. 그러니까 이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그 선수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김현우 선수라는 게 진짜 프로토스에게도 그렇고 테란 상대로도 그렇고 평범한 운영 자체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이 프로토스가 조금은 부담스러운 그 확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맵 아니겠습니까? 앞마당 이후에 중앙에 있는 확장이 가장 가까운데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라는 점, 프로토스가 조금 힘들 수 있다는 부분을 잘 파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견제. 계속하죠.
네.
오. 다시.
오.
와. 이번에 해설 올렸습니다. 위로 올라왔고요.
네, 여러 가지 이제 경기 운영 방식을 가진 선수라기보다는 김현우 선수는 본인의 장점을 최대한 좀 활용하기 위해서 빌드가 됐던 간에 운영이든 됐던 간에 자신의 장점에 좀 맞춰오는 이런 타입이라서 그런 어떤 부분들을 제대로 간파하고 있지 않고 본인의 어떤 그 빌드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가는 좀 당하기 십상이거든요. 철저한 수비를 통해서 어떤 그 적의 lair tech 이후의 공격에 대해서 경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찰로 견제를 해주고 안쪽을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오, 그러면서 좀 먼 지역 확장까지 노려보고 있는 움직임이죠.
네. 드론은 한시 쪽으로 뺐죠.
포즈 올리고 있는 프로토스고요. 추가 hatchery 바로 가져갑니다. 한시 쪽 트리플.
아무래도 뭐 이 김현우 선수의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면 뭐 개인 방송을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또 전력을 좀 숨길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조금은 이상한 시작을 알리다 보니까 도재욱 선수로서는 지난번 그 예선전에서 한번 당한 적도 있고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그가 테크를 빠르게 지금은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 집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상군 위주의 어떤 플레이가 아니다라는 것도 눈으로 지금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캐논 숫자 최대한 아껴가면서 테크에 좀 집중하는 도재욱 선수의 모습이죠.
네. 네. Lair tech 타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두 기로 채취하고 있고 하나 붙였어요.
예, 자원량 조절하는 모습도 보였었고요. 드론을 가지고
네. 끝까지 돌리면 정찰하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 추가 가스 준비합니다. 코어 올라가고요.
기본적으로 테란 상대로는 뮤탈리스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가디언까지도 좀 활용을 하는 요새 보기 드문 그런 타입의 그런 선수인데, 자, 이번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궁금한데, 자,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죠. 또 뮤탈 좋아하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앞마당 가스 가져가 주면서 또 이 뮤탈 충분히 또 가능하니까요.
네. Stargate 올라가고 있고요. Spire. 한시 쪽도 완성이 됩니다. Probe가 위쪽으로 올라가요.
예. 일단 지금 당장에는 조금 멀리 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보여지는 저그이기도 하고, 자, 앞마당 가스보다는 일단 미네랄 쪽 그 수급을 계속하고 있죠.
네. Probe 한 개를 이제 한시 쪽으로 올라가면서 확장한 것까지 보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봤어요. 확인. 확인 바꾸고요.
다른 지역 앞마당 쪽에 hatchery가 펼쳐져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하고 probe가 잡히는 모습이었죠.
네.
예, 3 hatchery가 지어진 지점에서 앞마당에서 가스를 캐지 않는 것처럼 보여주다가 3 hatchery가 지어진 지점에서 가스를 먼저 수급을 해가면서 가스량 자체를 좀 속이는 이런 방법도 좀 있었는데 그런 것까지도 아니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Zealot 두 기가 입구 막고 있고요. 저걸 내려와 봅니다만.
예, 초기 빌드가 corsair dark 쪽으로 보이죠?
네. 아둔이 완성됐고요.
네.
다음 건물 준비 중. 코어 돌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또 재미를 또 많이 본 적도 있지 않습니까? 이예훈 선수와의 경기에서. 그래서 corsair dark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느낌이 왔다라고 이제 개인적인 자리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도재욱 선수가요.
네.
일단은 출발 자체는 앞마당을 좀 여유 있게 지켜가면서 상대방의 빌드에 따라서 대처하겠다. 그리고 견제 자체는 dark templar의 활용으로 지금 플레이하겠다라는 생각인데요.
테크 좀 올라간 상황이고요.
네.
추가 확장 더 늘리고 있습니다.
오, 예.
김현우.
살짝 좀 어중간한 그 빌드를 보여줬습니다만 확실히 좀 다르죠. 예, 보통 저그와는.
네.
자, 좀 과감한 그런 좀 후반을 바라보는 그런 운영을 선택했는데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된다면 저절로 저그가 이겨져 있는 그런 좀 그림을 그려온 것 같습니다.
네, 상대방의 빠른 테크 이후에 뭔가 mutalisk 난입 그리고 공중병력의 활용 이런 것들만 만약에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렇게 과감하게 hatchery 많이 늘려가면서 드론 확보 많이 하는 저그 상대로 힘싸움에서 밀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맵에서의 어떤 장점 자체를 빠르게 확장하고 난 이후에 꾸준하게 좀 지켜가면서 이후에 중반 이후의 상황을 저그 쪽으로 좀 유리하게 만드는 것이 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나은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방어타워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다크 하나 나왔습니다.
네,
추가 캐논 짓죠.
벌써부터 예, 6 hatchery 또 이제 뭐 지금 당장에는 12시 쪽 확장에다가 드론을 채우고 있는 단계이기도 하고 이제 그 안쪽에 있는 확장까지 드론을 다 붙이게 된다면 정말 그 무시무시해지거든요.
네.
그렇죠.
배를 불리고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거의 이제 프로토스에 오는 견제만 막고 지키면서 자신의 어떤 그 유닛만 다수의 hatchery에서 뽑아서 프로토스가 한번 들이받고 안 통하니까 선택하는 그 이후에 추가 확장기지만 견제해주면 경기는 이기는 상황이 나온다라는 계산이거든요. 이 플레이로 봤을 때는.
네. Templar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위에 한시 쪽까지 확장기지를 넓히면서 배를 불리는 운영 준비 중인 김현우 선수고요.
예, 뭐 일단은 저 앞마당 이후에 그 주력 병력을 만들 때까지는 안정적으로 corsair dark로 견제 혹은 또 이 상황을 파악을 해주면서 모으고 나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건데 그 한방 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느 한쪽을 또 뚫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예, 좀 빠르게 확장을 가져간 경우라면 수비형 저그거든요.
그렇죠.
엄청난 수비력 보여줄 겁니다.
네. Spore까지 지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지상군보다도 이제 hatchery 그다음에 다수의 sunken과 더불어서 방어 타워에 의존해서 지금은 수비를 하려고 하니까 corsair를 조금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corsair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인구수를 좀 막아놓고 이후에 게이트웨이 확보되어 있을 때 지금 어쨌든 지상군의 어떤 수비 자체는 high templar로 지금은 수비를 하고 게이트웨이를 확보하는 시간 자체를 corsair로 지금은 벌겠다, 이 생각을 도재욱 선수가 하고 있거든요.
네. 드론 붙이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는 프로토스고요. 히드라 나오기 시작하죠. 김현우.
초반부터 많이 먹고 시작하는 저그는 그냥 빠르게 예, 좀 부셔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그것이 불가능하게 됐을 때는 빠른 그 저 한시 같은 지역 견제라던가 혹은 또 그에 맞춰서 좀 다수의 확장을 가져가는 형태로 프로토스도 예, 좀 장기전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네.
네, 이미 저그는 많이 확보를 해놓고 지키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뽑기만 하면 되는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zealot templar 이제 어느 정도 갖춘 이후에 한 방을 지금은 상대방이 앉아서 기다리는 이런 그 틈에 한 방을 모아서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으로 다수의 히드라 녹여버리고 한 점 돌파를 좀 해보겠다, 이 생각을 지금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templar의 마나 자체는 미리 뽑아놨었기 때문에 두 개는 지금은 충분하고,
그렇죠. 자, 뭐 7게이트, 8게이트 정도 좀 올린 이후에 압박과 함께 다음 행보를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병력 구성에 일단 한방 병력 구성에 신경을 좀 많이 쓰네요. 여러 가지로 high templar, 뭐 dark templar에 대한 대비도 좋고, 그다음에 corsair의 어떤 난입이라든가 셔틀 난입 이런 것들에 대비를 해서 철저하게 수비형 경기 운영을 지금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상대방이 이런 lair tech 이하의 병력을 가지고 주 병력을 구성하고 있을 때 zealot과 high templar 그다음에 dragoon observer까지 대동을 해서 한방 병력을 빠르게 꾸려서 한 군데를 치면서 지금은 추가 확장을 하겠다. 뭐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쥐어짜는 분위기예요.
네.
엄청 게이트웨이가 앞마당 쪽에서 많이 늘었습니다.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도재욱 선수 templar까지 지금 갖춰진 상황이고요. 저거는 이제 한시 쪽 활성화 어느 정도 지금 드론까지 붙인 상황이거든요.
예, 한방 병력을 최적화, 최대한 빨리 좀 꾸릴 수 있는 그 조합을 자 선택을 했고 이제부터 시작이죠, 도재욱 선수는.
네.
네.
밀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zealot과 더불어서 corsair는 잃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하게 계속 활동을 하고 있고 저그가 hatchery 들리면서 수비에 자원을 좀 투자를 하고 드론의 자원을 투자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테크 자체, 그러니까 하이브 테크는 좀 느리다. 그러면 히드라 테크의 병력만 있을 때 충분히 강력한 조합을 지금은 우선 갖춰서 센터를 장악을 하고 상대방의 압박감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나오기 시작합니다. corsair까지 좀 대동하고 밀고 있어요.
네. corsair까지 지금 조심조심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 7개 산기 잡혔고요. 어떻게든 지금 당장에 그 뚫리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커서 일단 저 히드라 그리고 lurker 조합을 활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또 이 지난번 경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빠져 있을 때 또 빈집 처리가 가능합니다. 저집 확장.
네.
예, 이 맵에서 프로토스에게서 조금은 좀 힘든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싸워서 이득을 보면서 상대방의 확장 지역 쪽을 지상군으로 밀고 들어가야 돼요. 그냥 지상군을 이동을 해서 상대방의 이 앞마당이라든가 추가 확장 지역 쪽에서 진을 치는 것보다도 병력을 좀 줄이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긴 합니다.
네. 센터 쪽으로 병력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
예, 상대 병력들을 사냥을 하되 좀 몰이 사냥을 하듯이, 예, 그래야 또 이 상대방의 위치 자체를 파악을 하게 되고 빈집 처리를 안 당하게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자, 이 상대방의 추가 확장 지역 쪽으로 일단은 몰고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시간을 끌면서 저그가 하는 일이 이런 거거든요. 이런 것에 안 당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몰이사냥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상대방 확장 지역 쪽으로 가면서 추가 병력이 오는 지점에는 corsair가 떠 있어야 돼요.
네. 들어와서 툭툭 건들고 좀 견제를 한 다음에 좀 빠진 상황이고요.
예, 이게 진짜 분통이 터지는 상황이거든요. 뭐 일단 한 방을 뭐 어떻게 한방 병력들을 어떤 식으로 쓰느냐가 뭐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일단 당하지 않을 만한 그런 피해를 지금 입거나 마찬가지라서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브는 이제 올라가고 있고 병력을 일부 줄인 상태에서 상대방이 코너에 있기는 하거든요.
인구수 170 Templar 뒤에 있습니다.
네. 네, overlord
자, 입구 쪽.
이게
찢어가면서
예,
네.
자, lurker 라인만.
힘으로 뚫어버리나요? 뚫어버리나요?
러커가 전부 다 오픈되어 있는
예.
네.
공간에서 아니 다 깨지죠.
아, 이거 open lurker.
예, 이렇게 되면은 high templar가 뒤쪽에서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고 zealot만 이후에 달려오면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입구
네.
아, 이게
쪽 여기
다시 한번.
러커가 좁은 길목 안쪽에서 어떻게든 좀 배치가 되면서 버티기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허, 네, 또 zealot들 생산된 걸로 히드라 녹이고 만약에 멀티까지 이 프로토스가 지켜버리는 상황이 되면은 요 지역 쪽은 지금은 돌파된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observer가 없네요. 네.
여기는 러커가 지금 burrow 한 상태고요.
네.
예, 이게 dragoon들이 이거 잔뜩 살아남은 상태라서 이거는 이제 막아내기 힘들 정도입니다.
어? 아! 문이 열리네요.
네. 네, 방어타워는 의미가 없는, 입구 쪽에 지어놓은 건물 자체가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건데 뒤에서 오는 구원 병력이 이 앞마당 쪽에서 상대방의 dragoon 라인들을 좀 걷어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네. 네, 스톰이 시전되고 있고 내려오고 있습니다만 dragoon 부대들이 위치 잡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하다못해 좀 sunken을 좀 더 배치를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조금만 더 버티면 저그가 원하는 그런 세상이 오는 것이었거든요.
네.
예, 게다가 이렇게 좀 뒤로 돌아가주면서 프로토스의 추가 확장을 지속적으로 끊어만 줄 수 있다면 가만히 앉아서 이기는 구도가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너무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그렇죠.
네.
문을 열고 난 이후에 지금 zealot들 달리고 있습니다.
자, 좁은 구역에서 어쨌든 지금은 추가 확장 지역 자체는 두 번 정도 취소를 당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예, 그 와중에 있는 다수의 게이트에서 zealot까지 지금은 동원이 된 상황이라 dragoon 위주의 그 선발대 병력만 남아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약하지 않습니다.
네.
예, zealot만 이제 동원하게 되면 본진 탱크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물량으로 한방 병력으로 뚫어버렸어요. 지금 9시 쪽을.
네.
아, 최소한 저 dragoon의 숫자를 거의 한 3분의 2 정도는 제거를 했어야 나오는 병력으로 간신히 간신히 막는 장면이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 아, 러커들이 하필이면 밖에 있으면서 밖에서 변태하는 바람에 결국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그림이 좀 만들어졌네요.
네.
네.
그렇죠. 수비에 좀 동원되지 못하고 일찌감치 잡힌 상황이었고요.
네, dragoon 라인 때문에, dragoon이 있기 때문에 저 방어 타워들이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여기까지 밀려요.
거기에 이제 마치 이렇게 보면은 트리플 지역 쪽을 그냥 인질로 던져주고 나서, 미끼로 던져주고 나서 그냥 한 점을 돌파하겠다라는 의도를 도재욱 선수가 애초에 가졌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하이브까지 위기입니다. 자, 깨지기 직전이고 그러면서 지금 싸웠던 병력들이 지금 센터 쪽으로 다시 이동하고 있어요.
네. 네. 하이브와 생산 기반이 좀 무너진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네. 주요 건물들이 지금 전부 깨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만 더 시간이 흘러들어가면 프로토스 입장에서 답답해지는 상황.
내려오는 병력 다 깨격파.
GG.
취재!